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. 오늘 이른 아침에 송이 산행 왔습니다. 오늘 기대를 잔뜩 안고 왔거든요. 기대하세요.
이제 올라오죠. 산 보입니까? 송이 발견. 두 개입니다. 두 개. 어머, 어떡하니? 너무 작다. 묻어놓고 가야 되겠네. 여기도 너무 작아. 음, 길이거든요. 길이라서 이게 밟혔나 봐요. 누워 있어요. 이렇게 누워 있어요. 음, 돌 사이에 끼어가지고. 송이 맞죠? 이거 어떻게 캐지? 어머머 굵어라. 보이나요? 이렇게 큰 게 올라왔어요. 이야, 쑥 올라왔네. 쑥 올라왔죠? 우와, 크다. 영차, 영차. 꼭꼭 눌러야지, 꼭꼭. 자, 위에도 하나 있죠? 아, 조금 아까운데 너무 쏙 올라와서 캐야 됩니다.
저도 한번 해볼까요? 송이야 반갑다. 원래 대물이네. 어, 여기도 볼록하죠? 이거 어떡하지? 짠. 또 발견. 또 발견. 두 개. 또 발견. 큽니다. 어, 이게 뭡니까? 아, 이거는 새로운 곳이거든요. 오, 길목에 뭐가 있어요. 새로운 곳. 송이 맞나요? 오, 송이 맞아요. 오, 어머머, 나에게 이런 복을. 오, 단단하네요. 오, 오, 하나, 둘, 하나. 떨어지면 안 되죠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늘 대물 봤어요.
어, 여기 밑에 또 있네. 뭐 죄송해요. 네, 모르고 갈 뻔했네. 우와, 이렇게 다 올라와 있어요. 아이고. 송이야 미안타. 내가 빨리 발견. 누웠네요. 그거요. 이 모래바닥에서 이렇게 맨, 맨 땅에 헤딩을 하고 올라오네. 송이야. 우와, 일등품입니다. 여러분 찾아보세요. 왕건이가 보이죠? 세 가족입니다. 세 가족. 와, 세 가족. 자, 하나, 둘, 셋. 우와. 우와. 요 옆에 어, 건드려 버렸어요. 작은 건데 건드려 버렸어. 썩을라네. 썩었어요. 썩었어요. 자, 송이야 반갑다. 송이야 반갑다. 내 가족. 송이 발견. 송이 발견. 이렇게 쑥 나와 있습니다. 길가에.
길에는 다 젖어 가지고 이게 잘 안 캐지거든요. 찔러야 돼. 자, 찔렀어요. 이렇게 길가에는 단단하니까 작게. 보입니까요? 두 개는 제가 그냥 뽑아버렸어요. 어? 여기. 어? 아니네. 여기 있죠, 여기. 두 개 뽑고 여기 있고. 좀 얇네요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. 다섯 개. 작아요, 작아. 잦은 비에 올라와서 올라온 지는 제부터 했는데 이제 비 맞고 불쑥 올라온 거죠. 자, 아주 작습니다. 자, 아빠 송이, 엄마 송이. 아, 이 벌써 올라온 지 오래됐어요. 이봐, 벌레 다 먹었지.
시청자 여러분, 영상 잘 보셨나요? 송이 캐는 맛 한번 보면 또 산에 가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